허름한 국수집이 있다. 이곳은 큰 사거리, 지하철역 옆에 오십 년은 되어 보이는 건물에서 삼십 년째 이어온 주인장 할머니가 계신다. 남편은 세상을 달리하신 지 오래고 할머니 혼자만이 남아 이곳에 터줏대감, 아니 국수대감으로 언 삼십 년을 지내오셨다. 오고 가는 사람마다 국수 한 그릇 먹이는 것에 보람을 느끼며 하루에도 몇 번이고 솥에서 국수를 삶아 올린다.
아휴, 야야, 이게 국수가 조금 퍼집붙다. 요즘 아들내미가 병원을 다니면서 내가 좀 걱정을 해갖고 내가 금방 다시 삶아줄게. 아니다, 더 많이 삶아줄란다.
아, 됐습니다. 괜찮습니다. 좀 퍼지면 어떠십니까? 할매 퍼진 국수도 내가 살면서 먹어보고 행운 아닙니까? 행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하며 그릇에 입으로 부어 먹어버린다. 아마도 다시 못 끓이게 하려는 속 깊은 행동일 것이다.
아, 뜨거라. 아이고 마마, 이게 엄청 뜨겁네. 예.
야야, 그래 먹으면 입장도 다 딘다. 요거 시원한 오이 무겁비라.
우구적 우구적 먹는데 천장에 뭔가 주르륵 떨어지며 단골 손님 옷에 튀어버린다.
아이고, 마 이게 뭔 일이고?
깜짝 놀란 할머니는 급히 들고 있던 행주로 옷을 닦아준다.
할머니요, 괜찮습니다. 내가 마 오늘 복권에 당첨되려나 봅니다. 할머니 퍼진 국수는 내가 이십 년 요래 다니면서 한 번도 못 먹어봤고 또 하늘에서 입천장 뒤닦고 물을 풀어준다 아닙니까? 마, 내 오늘 로또 살랍니다. 하하하하.
아이고 야야, 니 그래 말하지 말 그래. 우리 가게 와가 옷도 젖게 만들고 내가 미안타 오늘 니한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빨리 먹고 가겠습니다.
으대 체한다. 아 그래, 옷이 젖었으니까는 얼른 먹고 가그라 그라모.
다 묻습니다. 요즘만에 다 묻습니다. 요즘만에 예. 하하하하.
먹고 이래 빨리 먹나. <laughs>
가보겠습니다. 아, 그러고 천장 물 새는 것은 주인 김 사장님한테 퍼뜩 얘기하이소.
또 그래 그래 가라.
가게 밖에 세워둔 오토바이를 타며 얘기한다. 손을 흔들며 잘 가라고 인사하고 건물 주인 김 사장에게 바로 전화한다.
아니 국수집인데 예, 천장에서 물이 새서요.
예? 물이 샌다고 예.
예, 물 새서 기름방에 창시이가 홀딱 젖었습니다.
아, 바로 가겠습니다. 잠시 후 김 사장이 도착하고 가게 여러 곳을 살펴보더니 천장으로 올라간다.
아, 여기 구멍이 뚫렸네.
뭐라고 예? 구멍이 뚫렸다고 예?
예, 여기 쥐가 파먹었는지 냄새도 심하고 아마 오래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어째야 합니까?
일단 대충 바가지로 막아야 할 것 같습니다. 바가지 좀 주이소. 임시방편으로 바가지를 엎어놓고 마 어디에 맡겨야 할 수준은 아닌 것 같고 당연히 제가 수리해드려야지. 손을 탁탁 털며 내려오는 김 사장. 그때 김 사장 휴대폰으로 전화벨이 울린다. 어, 그래, 우연 일이고.
아버지, 돈 좀 있습니까?
니는 어째 안부도 안부부터 묻는 게 아니고 바로 돈부터 얘기하노.
그러면 뭐 아버지가 지한테 해준 게 있습니까?
뭐라고? 이 개놈의 자식이. 다시는 나한테 전화할 생각 하지 마라. 네 사업 한다 캐가 지금까지 날린 게 얼마고?
마, 나도 아버지같이 안 살라.
김 사장은 아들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전화를 끊어버린다. 어딘가 슬퍼 보이는 듯한 얼굴이다. 저 이따가 다시 와야 할 듯하네요. 위에 올리고 대충 사서 올게요.
마 사장님, 여기 국수 한 그릇 묵고 가있어.
아닙니다. 국수야 뭐 내가 먹고 싶으면 와서 사 먹으면 되지요.
그게 아니고 예, 사장님 국수 한 그릇 내가 꼭 대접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지에 어디에? 괜찮습니다. 네, 이따가 약속도 있고 해가 그럼 그만 갔다 올게요. 김 사장이 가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손님들이 몰려와 정신없는 점심시간을 보낸다. 할머니, 여기 국수 다섯 개 주이소.
좀에만 기다리이소. 오늘 주문이 왜 이렇게 많지? 금방 해드릴게 예.
그때 단체 손님이 들어온다. 할매요, 저희 왔습니다. 국수 좀 해주이소. 국수를 흐르는 물에 씻으며.
오, 그래 왔나? 비빔, 잔치?
아, 할매 힘드시니까 잔치 두 개, 비빔 두 개, 잔치 네 개, 비빔국수 두 개요. 하하하하하. 장난치듯 손님은 말을 건넨다.
아이고 마, 늙은이 놀리나?
어디에? 그냥 잔치국수 열 개로 통일하자고 했습니다.
그래 그래, 좀에 기다리라. 아, 근데 자리가 없는데 우야지?
마, 요 밖에서 서서 먹어도 되고 괜찮습니다.
그래, 그럼 내가 미안타 아이가. 자리 없는데 다음에 와서.
은지에 꼭 먹고 갈랍니다.
어이야, 그래, 고맙대.
항상 정갈하게 손님들을 내 가족 자식처럼 생각하며 국수를 내어온 내공이었다. 그런데 그날따라 유난히도 단체 손님도 많고 일이 너무 바쁜 것이었다. 바쁜 마음에 기다리는 가족이라 생각하니 국수가 잘 안 삶아지는 것 같았다.
와 이리 국수가 안 끓어오르노? 바빠 죽겠는데.
아마 솥에 많은 양의 국수를 넣어서 그런 것 같았다. 화력을 더욱 키운다.
너무 더워 작은 창문으로 가 바람을 쐬려고 다가간다. 마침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하다. 그러자 국수가 보글보글 삶아지는 게 보인다.
어이구, 이제야 끓네. 자, 그럼 퍼지기 전에 씻어야지. 아이고, 좁아서 내려놓고 씻어야겠다.
쟁반을 내리고 채뜰에 국수를 붓고 찬물을 연신 틀어가며 팍팍 씻어낸다. 그 모습은 국수와 한 몸이 된 듯하며 신들린 듯했다. 그런데 물이 내려가는 하수구에서 골골골골골 하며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뭔 소리야?
하며 하수구를 들여다보는데 웬 커다란 눈알이 안에서 물줄기와 같이 둥둥둥 떠있는 게 아닌가. 깜짝 놀란 할머니가 비명을 지른다.
엄마야!
순간 소란하던 국수집에 침묵이 찾아온다. 그때 청년이 다가와 묻는다. 할미요, 와요. 무슨 일입니까? 소태 대이쁘습니까? 와예. 할머니는 무엇을 보고 놀랐는지 커다란 눈을 뜨고 하수구를 가리킨다. 어디에? 하수구에 쥐라도 있어야. 쥐 보고 놀랐는가 보네 할매. 청년이 다가가서 보니 아무것도 없었다. 할매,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아까 눈가리가...
뭐 눈깔이요? 생선 눈알이요?
아니다. 아니야. 쥐를 봤나 뭐. 내가 잘못 봤나 보다.
그렇게 일은 마무리되고 영업시간이 다 끝나갔다. 모든 손님들은 가고 호떡집 아주머니가 혼자 남아 국수를 먹는다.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던 할머니는 말을 한다.
천장 수리한다고 한 사람이 왜 안 오노? 연락도 없고. 내일 할라나?
숟가락으로 국수 국물을 먹던 떡집 아줌마가 말을 거둔다.
뭐, 그 양반 좀 바쁘겠지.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바쁜갑네. 내일 연락하던가 해야겠네.
집에 돌아온 할머니는 지친 몸으로 잠에 들었다. 그런데 평소에 잘 꾸지 않던 꿈을 꾸는 게 아닌가. 꿈속에서 국수집이 나왔고 캄캄한 가게 안에는 웬 남자가 앉아 있었다.
누구요?
그 남자는 아무 대답 없이 가만히 앉아 있었다. 다시 물어봤다.
누구요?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김 사장이었다.
아니, 김 사장아, 왜 여기 있노?
라며 말을 건넸는데 모습이 사라지더니 뒤뜰 창문에 다시 나타나는 것이었다.
<gasps> 엄마야!
깜짝 놀라고 무서워 손으로 얼굴을 가렸는데 천천히 손을 펴보니 김 사장이 그대로 서서 있었다. 그리고 곧바로 김 사장이 뒤를 보더니 이내 모습이 사라졌다. 마치 뒤뜰밭 어딘가를 보는 듯했다. 다음날 아침 국수집에 도착한 할머니는 간밤에 꿈에서 보였던 자리를 창문 너머 쳐다보고 있었다. 그 순간 문이 스르륵 열렸다. 깜짝 놀란 할머니는 문짝을 바라보았다. 웬 수리공 차림의 남자가 찾아왔다.
아직 국수 안 하는데, 얘.
아, 할머니, 국수가 아니고 예, 여기 천장 시공하러 온 사람입니다. 여기 남자 사장님이 밤늦게 전화하셔서 꼭 좀 내일 아침 여섯 시에 영업 전에 수리를 부탁한다고 하셔서 이렇게 하십니다. 가방에서 공구를 꺼내며 에휴, 저도 수리공 십 년 차지만 밤 열두 시에 전화하는 분은 별로 없는데 어지간히 급하셨나 봅니다.
시간 없다고 하면서 꼭 좀 부탁한다고. 그렇게 말을 주고받으며 할머니는 국수를 준비하고 시간이 지나 천장 수리가 완료되고 수리공이 밑으로 내려오는데 또다시 문이 스르륵 쾅 하며 열린다. 호떡집 아줌마였다.
할매요, 큰일 나심더, 큰일 나심더. 와, 와, 와 그라노? 뭐가 큰일 났노? 여기 김 사장님이 하늘로 가버렸답니다.
그 말이 믿기지 않으셨는지 잘못 들으셨는지.
뭐, 하와이를 갔다고? 할매요, 사장님이 저 세상 갔다고요. 뭐고? 이게 진짜가? 뭔 일이고 뭔 일이야?
할머니는 평소 친절하던 김 사장님을 떠올리며 바닥에 앉아서 펑펑 울고 있었다. 경찰들이 국수집에 들어온다. 여기 김 사장님 아시지예?
네, 오늘 제가 소식을 들었는데 어째 된 겁니까?
예예, 들으신 대로 김 사장님은 어제 여섯 시경에 스스로 마감하셨습니다.
아이고, 우짠데? 마 이제 실감이 나네. 진짜 그 양반 가셨나 보네. 우짠디야, 우째. 아휴.
그날 할머니는 국수 일이 손에 잡히질 않았다. 가게 안에서 반주를 펼쳐놓고 생각에 잠긴다.
이게 무슨 일이고. 근데 가만히 있어보자. 오늘 수리공이 어제 오후 열두 시쯤에 전화했다고 했는데 죽은 게 여섯 시면.
그러자 뭔가 떠오른 할머니는 호미를 들고 뒤뜰 밭을 파본다. 그러자 웬 문서와 편지가 나온 것이었다. 편지의 내용은 이렇다. 먼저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평소에 할머니를 존경해 왔습니다. 우리 집 하나밖에 없는 아들놈은 망나니 같은 놈입니다. 어릴 때 지 엄마도 병으로 죽고 그래서 그랬는지 말도 안 듣고 천방지축이고 재산도 다 말아먹고 빚도 엄청 지고 해. 그걸 알면서도 돈을 준 제 잘못이 큽니다. 근데 할머니 두 아들은 다들 성실하고 착한 효자의 모습을 보고 참으로 동경해왔습니다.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지. 할머님이 몰래 아이들을 위해서 후원하고 봉사하신다는 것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할머님을 볼 때마다 부끄럽기도 했고 부럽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는 여기 가게 문서입니다. 우리 아들놈이 가져가봐야 헐헐 날릴 것이 분명할 기라예. 가만히 놔두면 다 뺏기고 그래서 이렇게 할머님 앞으로 다 해놨습니다. 부디 이곳에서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하시고 혹시나 이 밭에서 호미질 하시다가 발견하시면 편지대로 꼭 좀 해주이소.